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기쁨의 마음을 만나보았나요? 오늘도 그 마음을 느끼는 시간 가져볼게요. 시작송에 맞춰 자리에 멋지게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자, 오늘은 우리 마음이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한테 다가올지 마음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아 나와라. 안녕 친구들, 너희들 마음이 어때? 내가 저번에 보여주려고 했던 카드, 짜라잔, 기쁨이야. 나는 오늘 우리 친구들 만난다고 이 기쁨을 가지고 왔지. 아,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우리 저번 주에 기쁨에 대해서 알아봤잖아. 아, 근데 내가 친구들을 좋아해서 막 가가지고 하이파이브 하고 우와 같이 놀자 막 이랬는데 있잖아, 친구들이 아 진짜 너랑 안 놀 거야. 너 너무 자꾸 하이파이브 하는데 너 아프게 하잖아. 싫어. 이러는 거야. 아, 친구들 나 진짜 마음이 속상했어. 아니, 같이 놀 때 같이 하이파이브도 하고 또 좋아서 같이 안아주기도 하고 친구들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 참, 난 진짜 왠지 내가 되게 친구를 일부러 괴롭힌 것 같은 느낌이어서 나도 되게 마음이 싫었어. 나는 우리들이랑 같이 함께하고 또 우리 반을 위해서 달리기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다고 나는. 그런데 친구들이 아, 내 마음을 몰라주고 너 자꾸 우리 괴롭히잖아 라고 얘기하니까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또 계속 그렇게 말하니까 나는 자꾸 친구들을 못 보겠어. 아, 나는 그냥 혼자 놀아야 되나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 그런데 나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 좋거든. 얘들아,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마음이가 그런 일이 있었구나. 우리 친구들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나는 너무 좋아서 막 안아주고 옆에 있는 건데 아, 그만해 하면서 이렇게 친구가 싫어하는 것을 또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또 얘들아, 우리 달리기 일 등 해야 되니까 같이 열심히 달리자
막 이랬는데 친구들이 뭔 일 등을 하냐 이런 표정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음, 괜히 말한 내가 이렇게 미안해지는 뭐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자, 이런 일들이 사실은 굉장히 원에 많아요. 나만 이런 일이 있나? 내 친구들이 나한테만 일어나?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그 친구들도 이렇게 얘기했지만 내가 오히려 반대 입장으로 설 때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서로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서로 의견을 주고받다 보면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저 친구가 나 싫어하는 것 같아, 나 미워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도 오해를 일으킬 수 있고요. 또 친구가 너무 아, 너 싫어, 너 일부러 나 때리는 거잖아 라고 얘기하는 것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끼리 행복하고 즐거움을 찾기도 바쁘고 서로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기도 너무 시간이 없는데, 우리 원에서 있을 시간이 별로 없는데, 집에 가면 친구랑 만날 수도 없는데, 그 시간을 자꾸 다른 오해와 오해들로 갈등과 싸움으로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기쁨의 힘이 사라졌거나 없어진 게 아니라고 말했죠? 잃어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쁨을 친구가 나한테 올 때까지 나는 돌아가지 않겠다, 뭐 이렇게 꼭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놀 시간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빨리 마음을 정리해서 다른 즐거움을 찾아서 그 시간을 행복하게 느끼고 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그 방법을, 그 비법을 우리 친구들한테 몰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빛깔 친구들한테만 알려주는 거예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마음숨! 마음숨 시간이에요. 어? 마음숨이 뭐예요? 자, 앞에 마음, 뒤에 뭐가 붙나요? 숨! 마음을 이해하고 마음을 느끼면서 힘을 얻는 숨의 시간이에요. 어? 숨은 뭔데요? 숨은 바로 우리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숨 쉬고 있잖아요. 우리 앞에 뭐라고 배웠었나요? 숨을 쉴 수 있어서 기쁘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됐잖아요. 이 숨은 호흡이에요. 호흡은요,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숨을 내쉬는 것을 말해요. 저는 코로 숨 안 쉬는데요? 이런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입으로 이렇게 숨을 쉬면 굉장히 오래 사는 것도 짧아져요. 건강에도 안 좋아요. 왜냐하면 입으로 숨을 쉴 때 좋은 숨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온갖 바깥에 있는 미세먼지, 이산화탄소들이 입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가장 건강한 좋은 호흡이 있어요. 그 좋은 호흡이 바로 코로 숨을 쉬는 거예요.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이 코에 있는 코털들이 먼지 들어오지 마! 하고 막아줘요. 그리고 좋은 산소만 들이마실 거야. 그래서 코는 산소만 들이마셔요.
좋은 산소를 우리 코로 이렇게 들이마실 때 코와 뇌가 연결이 되면서 뇌가 반짝반짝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생각이, 화났던 생각이, 열받았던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요. 내 마음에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가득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는 것을 들숨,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후 하고 내쉬는 것을 날숨이라고 말을 해요. 자, 그럼 들숨을 코로 숨을 들이쉴 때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배를 내밀 거예요. 이렇게 어깨는 올라가지 않아요. 배만 나와요. 배만. 자, 해볼까요? 보이나요? 배 나왔어. 그리고 멈추고 잠깐 멈췄다가 이제 입으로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마음 선생님 배 나왔던 거 봤죠? 들어온 거 보-, 봤죠? 배가 마치 풍선에다가 바람을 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코로 숨을 쉬어서 내 배풍선을 불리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쉴 때 풍선이 바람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이 풍선의 바람을 뺀다는 생각으로 입으로 후 하면서 바람을 빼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그리고 멈춰! 일, 이, 삼 하고 멈출 거예요. 이 좋은 숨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내 몸에 가득가득 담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나쁜 숨아 날아가라! 쉬쉬쉬쉬쉬쉬쉬 하고 나가면 돼요. 너무 쉽죠? 자, 그렇다면 우리 아까 마음이 친구랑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숨을 위한 첫 번째 준비물! 마음 매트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선생님들은 마음 매트를 꺼낼 때 시작송과 함께 꺼내주시면 시작송이 나오면서 아이들이 마음 매트를 찾아 자리에 앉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마음이와 해볼게요. 편안하게 아빠 다리로 앉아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 내 안에 좋은 숨이 가득가득해요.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추고! 일, 이, 삼. 자, 입으로 바람을 빼듯이 쉬 하고 뺄 거예요. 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우! 우리 친구들 모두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마음이도 너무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좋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 속에 나쁜 숨을 후 하고 뺄 때 우리 친구들이 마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줄 거예요. 내 마음에 숨을 들이마시는 것처럼 내 귀에 우리의 마음에 힘을 얻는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리고 내 속에 나쁜 숨을 빠져나가게 하는 것처럼 내 안에 울퉁불퉁하고 속상하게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힘든 마음을 내보내는 말을 들을 거예요. 그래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행복한 말을 듣고 숨을 내쉬면서 속상한 마음이 사라지는 말을 들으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도 힘이 쑥쑥쑥쑥쑥 자라나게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럼 함께 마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 숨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소중한 아이여서 기뻐요. 퐁퐁퐁 솟아나는 기쁨을 나눠주고 싶어요. 멈추고 하나, 둘, 셋! 자, 입으로 천천히 내쉴게요. 들으면서 내쉬세요. 시작! 시무룩하고 속상한 마음이 사라져요. 불평하고 슬픈 마음이 사라져요. 와, 우리 친구들 마음에 어떤 숨이 들어갔나요? 맞아요. 기쁨의 힘을 찾는 좋은 숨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가득한 기쁨이 우리 친구들을 웃게 만들고 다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 짜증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마음에 가득가득 넘치면요, 다른 사람을 이해하지 않고요, 오해하게 만들어요. 잘 소통하면 되는데 불통이 되고 울퉁불퉁한 마음이 가득해서 서로 뒤에서 험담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런데 내 안에 기쁨이 힘이 가득 넘치면 그런 친구를 봤을 때 하지 말라고 독려할 수 있고요. 그런 친구에게 너가 다른 즐거움을 찾을 수 있어 라고 힘을 줄 수 있어요. 그 친구들이 바로 누군가요? 우리 마음빛깔 친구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마음숨을 통해서 담은 기쁨의 힘을 멋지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는 기쁨의 힘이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기쁨의 힘이 가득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힘을 가지고 우리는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서 힘이 제일 센 사람, 어떤 일을 하나요? 어떤 사람은요, 어둠에 군왕처럼 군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돈 벌어오라고 시키고 나쁜 약을 팔라고 시키고 사람들을 때리라고 시켜요. 자신의 힘을 안 좋은 곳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내가 가진 힘을 내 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서로가 가진 힘들이 서로 함께 모여서 우리가 큰 미래를 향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맞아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분들이나 우리 소방사, 우리 경찰서 아저씨, 그리고 의사 선생님, 그리고 우리 담임 선생님, 원장 선생님까지도 우리 친구들의 한 명 한 명의 힘을 믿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려는 진짜 기쁨의 힘을 가진 분들이랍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반에 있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기쁨의 힘을 어떻게 우리 다른 친구들의 힘과 함께해서 가장 멋진 길로 같이 갈 수 있을까요?
바로 내 안에 있는 기쁨의 힘을 아주 자연스럽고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배우면 돼요. 자, 그 첫 번째 시작은 마음 춤에 있습니다. 마음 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내가 기쁠 때 어떻게 춤을 추는지 한번 아주 마음대로 자유롭게 표현해 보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하면서 친구들은 어떻게 기쁨을 표현하나 서로 또 마주봐요. 마주보고 기쁨을 표현하다 보면 야, 너는 이렇게 하네, 나는 이렇게 하는데, 아, 너 진짜 웃기다, 나도 웃기지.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어, 난 춤추는 거 부끄러운다 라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걱정하지 말아요. 재밌게 추는 친구 따라 춰도 괜찮아요. 내가 다른 친구들로 인해서 기뻐지고 또 그 친구를 따라하면서도 기뻐지는 것이 바로 기쁨이거든요. 너 왜 나 따라해? 라고 싫어할 필요가 없어요. 서로 좋아하니까 따라하는 거고요. 또 그 친구와 함께하면서 자신의 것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우리 마음춤 선생님도 계시기 때문에 나는 정말 모르겠어요 하면 마음춤 선생님을 따라하면 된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기쁨을 한번 표현해 볼 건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디스코춤! 야! 기뻐! 또 어떤 거? 개나리춤! 또 어떤 거? 깨끼춤! 오리춤! 또 어떤 게 있나요? 그렇죠. 강남스타일. <laughs> 강남스타일 말춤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느낄 수 있는 신나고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마음을 모든 춤으로 표현해 볼 수 있어요. 자, 이 춤을 우리 마음음악과 함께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기쁨을 느끼고 함께 춤으로 표현하니 어떤가요? 어, 저 친구 생각보다 표현력이 좋네? 이런 친구가 발견될 때도 있어요. 어, 숫기가 없어서 말로 표현 못해서 쟤는 어떻게 웃긴 걸 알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히려 엄청 웃긴 춤을 잘 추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마음춤은 내가 몰랐던 내 마음의 표현을 몸으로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친구들의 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마음을 이제는 느끼고 춤으로 나를 표현해 보았다면요. 진짜 중요한 마음의 힘을 전달할 시간이 남아있어요. 바로 마음 실천교구입니다. 짜라잔! 우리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가방 고리가 들어가 있어요.
내가 느꼈던 기쁨의 힘을 나의 것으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이 울타리 안에서 친구들 앞에 나는 기쁨의 힘이 있는 친구야 라는 것을 보여주는 시간이고요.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다른 친구들에게 나누고 함께 모였을 때 얼마나 커진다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이 기쁨의 마음 빛깔을 갖고 있는 친구를 지나가다가 만났어요. 어? 가방에 너도 기쁨이 있네. 나도 기쁨의 힘 있다. 우리 같이 모이면 하, 같이 기쁠 수 있어. 너랑 같이 놀면 재밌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어느 곳을 가도 어느 환경을 가도 어떤 일을 만나도 나에겐 기쁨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마음고리니까 우리 친구들 잘 가방에 메어보길 바래요. 그리고 내가 기쁨의 힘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서로 함께 했을 때 기쁠 수 있다는 마음을 이제는 이 마음밴드 스티커로 우리 친구들이 표현할 거예요. 마음밴드 스티커는 내가 갖고 있고 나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마음 이야기들을 모아서 모두 앞에서 확인하는 거라면 이 마음밴드 스티커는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실천하고 내가 가진 기쁨의 힘을 나누는 데 있어요. 어떻게 나눠요? 어떻게 전달해요? 마음밴드 스티커에 있는 이 말을 하면서 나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에게는 감사한 마음으로 붙여주고요. 또, 어, 저 친구는 마음이 비가 오는 것 같아. 어, 저 친구는 오늘 마음이 어두운 밤 같아. 뭐 이렇게 보이는 친구들 있잖아요. 흐, 흐, 흐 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에게 마음밴드 스티커를 붙여주면서 위로해주는 거예요. 너는 기쁨의 힘 있잖아. 우리 어떤 일에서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잖아. 같이 노래 불러볼까? 그러면서 함께 노래를 부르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기쁨의 노래 불러볼까요?
기쁨, 기쁨,
퐁퐁퐁 퐁퐁퐁. 어떤 일에서도 즐거움을 찾고 나누는 행복한 마음의 힘, 기쁨.
맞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기쁨이 퐁퐁퐁 솟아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기쁨의 힘을 느낄 수 있는 마음숨 시간 다시 한번 가져볼게요. 시작! 나는 소중한 아이여서 기뻐요. 퐁퐁퐁 솟아나는 기쁨을 나눠주고 싶어요. 멈추고 하나, 둘, 셋! 자, 입으로 천천히 내쉴게요. 들으면서 내쉬세요. 시작! 시무룩하고 속상한 마음이 사라져요. 불평하고 슬픈 마음이 사라져요. 와, 우리 친구들 지금 눈도 반짝반짝, 표정도 반짝반짝, 마음도 반짝반짝 다 빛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기쁨의 일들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죠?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친구들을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러 올게요. 안녕!
빨주노 초파남보 마음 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